첫 번째 순서이신 에이치티엔 차승현 기자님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.
에이치티엔 차승현 기...
박재상 이사장님, 질문 드리겠습니다.
차례가 오면 질문을 하세요, 오인경 기자.
저는 오늘부로 오비엔에서 해직되었기 때문에 내일부턴 차례가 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지금 꼭 질문해야겠는데요. 지난번에 청춘 담론에서 아버지에 대해 답하셨죠?
마이크, 마이크 꺼버려요.
베트남전 참전용사에 고엽제 후유증을 앓으셨던 아버지, 어려웠던 어린 시절. 그런데 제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박재상 이사장님 아버지 박일복 씨는 천구백팔십이 년 임야, 천구백팔십오 년 나대지, 천구백팔십팔 년 대치동 빌딩, 천구백구십이 년 동작구 아파트 등 생전에 소유하신 부동산 중 건물은 사십구억 팔천만 원, 토지는 삼십억 오천만 원, 부동산 자산만 총 팔십여억 원 정도 소유하고 계셨습니다. 이에 대해 한 말씀 해주시겠습니까, 이사장님?